와.
발표 시작하신다고 하셔야죠.
발표를 시작하든지 말든지.
아, 짜증.
뭐야? <laughs> 그래요. 여보슈, 저 뭐, 오타쿠예요. 오타쿠입니다.
와.
에 대한 발표를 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Listen and carefully, please. 해산하지 마. 계속 봐. 내 거야. 보지 마. 누구죠 이 사람? <laughs> 누구죠?
누구지?
못 찾은 소개. 입덕 계기.
누구 조라면서요?
좋은, 좋은 이유 일곱 가지.
어, 일곱 가지밖에 없어?
그리고 마지막 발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뭐? 제 마음을 빼앗은 윤석 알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윤서가 아니에요.
운석알. 죄송합니다.
약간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?
운석알 씨 소개하겠습니다. 뭐야 이게?
백육십?
일단 제 남자친구는 중고런. <laughs> 아실 중고런.
사실.
나이는 천구백구십육 년생? <laughs> 저희보다 열 살 연상이고 그, 오! 내 생일! 제 생일! 제 똑같은, 똑같은 생일이에요.
와,
노렸습니다.
저랑 똑같은 생일이고, 그리고 키가 저보다 진짜 환상적인 키 차이 백육십.
너무 놀랐다 진짜로. 누가 누가
그리고 아! 인프피입니다. <laughs>
짜증나. 짜증. 네?
아, 이분이 윤석열 씨인가요? 뭐죠?
누구죠?
외모만 봐선 정말 귀엽고 댕댕이 같은데 성격은 완전 싸가지. 이런 반전 매력 아시죠? 그리고 실제로 애교 많은데 친해지면 욕쟁이 할아버지가 따로 없습니다. 중국 욕을 다 배웠습니다. 그리고 안 귀여운데 기척이 오집니다. 이거 뭐죠? <laughs> 메인 보컬로 알려져 있지만 라이브 논란이 항상 있습니다.
사탕 숭배. 우!
천사가 내려온 날. 주먹! <laughs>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일 동영상 알고리즘에 우연히 뜨게 된 윤석알.
아, 짜증나. 운서가요. 발음 제대로 해주세요.
윤석알. 죄송합니다.
운이라면서요, 운.
죄송합니다. 중국 이름이라 그래요. <laughs> 평소 얜 뭐야?
개인 중국 발음이 뭐죠?
아니, 색깔이 다 빨간색이야.
라고 생각을 했던 멤버지만 그날따라 운석알 씨의 활약상을 보게 되었고요. 약간의 호감을 가지게 된 대로부터 저의 알고리즘은 무조건 온통 그냥 운석알. 더 적기 귀찮아서 말로 할게요.
말 안 해주셨잖아요.
해보세요.
말해주세요.
<laughs>
나갈래.
제발 넘겨!
나갈래.
일방적인 사랑이, 여러분들 일방적인 사랑을, 짝사랑을 사랑이라 생각 안 하시나요? 악법도 법이고 짝사랑도 사랑입니다.
잠깐만.
와, 이거 진짜 같다.
우!
짝사랑도 사랑입니다. 아셨어요? 아시겠어요?
와. 모르겠어요.
운서갈이 좋은 여섯 가지 이유.
원, 원하게 해요. 아, 맞춤법!
완벽한 거짓말.
맞춤법!
그댄 날 미치게 해요.
아! 아!
자꾸 원하게 해요. 첫 번째.
아까 일곱 가지라고 하지 않으셨나요?
지금 이제 네 가지인데요.
네?
<laughs> 점점 줄어 들어가는 겁니다. 이유는 모르겠고요.
어디서 설명을 한 건데?
자, 빨리 첫 번째. 뭐해?
설명해주세요.
아, 일단 이 벚꽃잎 같이 정말 핑크핑크. <laughs>
문서갈 씨가요? 어느 부분이 핑크핑크한 건지.
아, 제가 놀리면은 그냥 볼이 그냥
오.
아, 그렇구나.
핑크핑크해집니다. 헤헤. 귀염둥이 서가리. <laughs>
나가도 되나요?
못 보겠네요.
비건, 비권해도 되나요?
두 번째 이유. 참외. 그는 참외를 참 좋아합니다. 그이는. 저도 참외를 참 좋아하는데요. 운명. <laughs>
기승전 운명.
그리고 네 가지 이유.
뭐, 아니.
그 다음에 네 가지 이유. 바람을 핍니다. <laughs>
신발을 언제 사겠어?
왜 바람이에요?
아니, <laughs>
짝사랑인데.
그니까, 그니까. 설마.
짝사랑도 사랑이라고요! 너가 뭘 알아!
그렇죠.
아.
예.
여자친구가 있습니다.
와, 신고해.
<laughs>
야, 쟤 신고해.
세컨드세요?
이거 짝사랑 맞나요?
네!
정확하게 짝사랑이 맞아요?
아, 세컨, 세컨드래, 세컨.
맞습니다. 스토커 아닙니다.
스토킹 아니에요?
스티커요?
Like a sticker.
중국에서는 그런 게 있습니다.
뭐가 있죠?
초록색 모자를 쓰면 바람, 상대방의 애인이 바람 핀다는 소리인데 이걸 보세요. 이게 뭐예요?
아이예요.
운서, 운서갈 씨가 저거 신고 다니시나요?
하이힐이잖아요.
오.
아니요? 네. <laughs>
말을 일관성 있게 해주시죠.
죄송합니다.
넘기겠습니다.
전 한국인이 아니에요. 저의 짝사랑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와.
저희는 언젠간 결혼도 합니다.